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일 일요일입니다. 태풍 힌남노가 한반도로 상륙한다는 기상청 예보에 따라 전 국민들이 긴장 상태에 있는데요. 저희도 전원주택에 있기 때문에 특별히 더 신경을 써야 할 곳이 많습니다. 산 쪽에서 내려오는 물의 피해가 없을지 미리 살펴보기도 하고요. 강한 바람에 농작물이 쓰러지지는 않을지 미리 살펴보기도 하였답니다. 특히 고추는 무겁기 때문에 바람에 흔들려서 가지가 찢어지지 않도록 잘 고정을 해주어야 하지요. 어제 토마토도 수확을 해서 미리 떨어지는 낙과 현상을 방지하도록 하였습니다. 밤새 얘는 좀 더 익었네요. 단호박도 어제 수확을 하였습니다. 이 단호박은 아직 덜 여물었기 때문에 며칠 더 두고 봐야 합니다. 덩굴장미는 정말 예쁘게 여름 내내 또 가을까지 잘 피어날 것 같습니다. 비가 자, 잠시 소강 상태라 나왔었는데요. 지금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닭장으로 가서 닭알을 꺼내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닭들한테 갈 때는요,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. 그 예의가 뭐냐고요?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아야죠. Give and take. 병아리들 안녕. 자, 일단 잠시 여기다 이걸 놓을게요. 놓고요. 바깥에서 꺼낼 수 있는 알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fresh egg.
자, 이렇게 닭장을 지을 때 뭔가 들고 올 일이 많기 때문에 항상 한 손으로 뭔가를 할 수 있도록 좀 조작을 해 두었습니다. 위에다 고리를 설치해서요. 한 손으로는 바구니를 든다든지 다른 작업을 할 수 있게 하고요. 걸고 이렇게 통에서 바구니에서 통을 하나 꺼내서 음, 오늘은 이쪽에 알을 낳지 않았네요. 알이 하나도 없어요. 무슨 일일까요? 알 바구니를 한 손에 들고 이 아이들이 올해 첫 번째 태어난 일진이 아이들이에요. 일진이. 요 밑에 있는 아이는 이진이고요. 좀 체격이 작죠. 이진이. 알이 있는지 살펴볼게요. 여기 청개가 알을 품던 자리였는데 청개도 이제 품는 걸 포기하고 나왔고요. 알도 없고요. 그 다음에 첫 번째 방 알 없고요. 두 번째 청개 아주머니, 네 번째 오개 아주머니 앉아 계시네요. 자, 세 번째 방에 알이 두 개 있습니다. 제가 모자를 다른 걸 쓰고 왔더니 저 닭들이 저를 조금 낯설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엣지는 제가 많은 옷을 바꿔 입는다든지 해도 잘 알아보더라고요. 자, 청개 아주머니 미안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이, 미안해요. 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해. 두 개. 안 돼. 너 힘들어서 안 돼. 품지 마. 음. 음. 미안하고 고맙다. 아이고. 자, 오개 아주머니 알 몇 개 있나 봅시다. 언니들이 알 줬어, 안 줬어? 안 줬는데 안고 있어? 아유, 미안해. 아유. 닭들에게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잡쏴, 잡쏴, 잡쏴. 맛있을걸? 처음 먹어보는 거지?
봉식이가 또 애들 군기를 잡고 있습니다. 새로 먹어보는 맛있는 거라 자기 혼자 먹겠다 그러는 것 같아요. 사실 봉식이와 봉숙이가 여기서는 연장자입니다. 아니면 기미상궁인가? <laughs> 자, 마마님이 주신 벌레 생긴 쌀알을 좀 주도록 하고요. 자, 어이쿠 난리 났습니다. 이거 북한 사람들이 보면 참 미쳤다고 할 것 같아요. 쌀을 갖다 닭에게 주다니. 봉식이와 봉숙이는 여기도 나타났습니다. 아침에 사료를 주었기 때문에 점심때는 간식을 한번 더 주는 겁니다. 이거는 작년에 고춧가루 빻고 고추에서 나온 씨를 방앗간에서 받아왔습니다. 이 영양가 만점이겠죠? 자, 골고루 골고루 맛있게 먹어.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얘네들도 물고 뜯고 하는 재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? 물고 뜯고 씹고 하는 재미. 옥수수 몇 개를 던져주면 얘네들이 뛰어다니면서 서로 뺏어 먹고 하면서 재밌게 놀 것 같아요. 저기다 던져줄게요. 자, 여기도 하나. 자, 또 여기도 하나. 너는 왜 여기서 혼자 있니? 너도 먹으렴. 역시 쌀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네요.
개인 취향이 다 있나 봅니다. 얘는 또 옥수수 쪽이고요. 얘들아 안녕. 이따 또 봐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일 알요일, 태풍이 오기 전 코스모스도 피어 있고 국화꽃이 피어나는 여름시의 정원에서 태풍 힌남노 대비하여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기원하며 소식 알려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